정상 체중을 유지합니다. 현재 정상 체중인 분들은 현재의 섭취량을 유지해 주시고 과체중인 경우 식사량을 반드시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표준 체중 계산법을 참고하시면 되고 측정의 조건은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체중계, 같은 옷으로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포화 지방산의 섭취 제한입니다. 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닭껍질, 버터, 소시지, 베이컨, 치즈, 크림, 팜유, 쇼트닝은 제한하고 불포화 지방산인 참기름, 들기름, 콩기름, 낙화생유, 카놀라유는 권장합니다. 지방 섭취량을 감량합니다. 총 열량의 20% 미만으로 감량해야 하는데 식물성 기름 사용의 예를 들면 콩기름, 들기름, 참기름 등은 하루에 차술로 3-4 수저 정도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감량합니다. 하루 200g 미만으로 제한해야 하는데 달걀, 생선알, 육류나 생선의 내장, 오징어, 새우, 장어 등 고콜레스테롤 함량 식품은 일주일에 2, 3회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과다 염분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하므로 음식은 싱겁게 조리해서 먹습니다. 소금, 간장, 된장은 평소보다 절반을 사용하고 염장류, 인스턴트 음식, 절인 생선, 과자 등의 음식은 제한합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식사를 합니다. 신선한 채소나 과일, 잡곡, 현미, 콩류, 해조류 등 매 식사 시 골고루 드시면 됩니다. 섭취 제한 식품입니다. 사탕, 초콜릿, 엿, 케이크, 과자, 아이스크림, 콜라, 사이다 등의 단당류 음식과 소주, 맥주, 위스키, 포도주, 정종, 막걸리 등 알코올류 식품입니다. 조리 방법입니다. 튀김, 부침보다 굽기, 찜, 삶기로 조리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삼겹살 구이는 김치찜이나 보쌈, 생선 튀김은 생선 구이나 조림 매운탕, 오징어 튀김은 오징어 숙회나 조림으로 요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외식 시 선택 메뉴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권장 메뉴는 비빔밥, 한정식, 생선구이, 김밥, 초밥, 채식, 뷔페 등이 있고 피해야 할 메뉴는 꼬리곰탕, 설렁탕, 도가니탕, 곱창전골, 중국 음식, 후라이드 치킨, 피자 등이 있습니다.
식이요법은 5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를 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일정 기간을 정해 식단을 짜서 식사를 하도록 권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설명 간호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